응, 응, 응. 나 이겼어?
자, 엘든링 씨, 오늘은 여기까지 수건 던질게요. 우리 애가 죽었어요.
나, 나 이겼어요? 나, 나 이긴 거 맞아요? 나 이겨, 나, 나 이겼어요? 나 진짜 이긴 거 맞아? 진짜? 진짜? <laughs> 내가, 내가, 내가 거지 같은 놈을 죽였어, 드디어. 엄마, <laughs> 내가 거지 같은 놈을 죽였어. 엄마, 내가, 마마, I, I just uh, killed a man. 아, 거지 같은 놈. 진짜 거지 같은 놈. 뭐야?